바로 이 국회가 범죄 현장이라는 겁니다. 이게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? 자, 국회가 진짜 범죄 현장은 맞죠? 서영교의 특권 백화점, 친오빠부터 시작해서 자기 딸부터 시작해가지고 자기 남편부터 해서 이재명은 또 어땠습니까? 지지난 대선 때 야당 대표가 돼가지고는 3억을 방산주에 투자해가지고 자기가 국회 국방위로 들어가질 않나, 이춘석 의원은 보좌관 명의로 계좌를 털지 않나, 김남국은 코인을 하지 않나, 뭐 추미애는 어땠습니까? 딸이 운영하는 그 음식점에 가가지고 기자 간담회를 하지 않나, 아주 거기가 국회가 바로 철장만 쳐놓으면 구치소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죠. 그런데 그게 아니라 12월 3일 계엄이 잘못됐다는 이유로 담장을 넘어선 거기입니다 하면서 투어를 한다는 겁니다. 좌파 시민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. 그러나요, 여기서 우파 2030이 더 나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파에 계신 모든 분들이 12.3 이 계엄에 오히려 국회에 가서 소수의 아주 주먹 한 줌거리도 안 되는 좌파들과 함께 둘러싸가지고 오히려 계엄은 정당했다 이렇게 말할 것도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